티라도 9의 사상자가 수천 명에 달하는 가운데 이번 사태는 새로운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돌아온 겁니다. 전투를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프로토스의 공격 목표가 저그인지 우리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자치령군의 데이비스 장군을 연결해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장군님?
정말 비극적인 일입니다, 케이트. 모든 희생자들께 깊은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자치령이 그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프로토스의 출현에 대해서는
음.
노바, 손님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인사하시죠. 탈다림 군주 알라라크입니다.
명줄도 짧은 것들이 왜 그렇게 죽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군.
원하는 게 뭐야?
너와 같은 것. 인류의 수호자의 파멸. 놈들은 탈다림 전초기지를 파괴하고는 우리 죽음의 함대가 도착하기 전에 도망쳤다. 그렇게 뻔뻔한 행동에는 응징이 뒤따라야겠지. 놈들을 벌레처럼 짓밟아버리겠다. 그리고 넌 놈들의 위치를 내게 알려줄 거고 그게 네 특기라고 하던데.
어디 있는지 알았으면 벌써 거기 가 있겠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그 말은 네가 놈들의 일원이었단 말이군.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쓸모 있겠어. 아마도 기억을 복원하려고 애 좀 썼겠지. 테란의 정신은 참 쉽게 변형된단 말이야. 너에게 필요한 건 테라진이다.
테라진? 내겐 테라진이 없어.
내겐 있지. 테라진이 있는 곳으로 널 인도해 줄 테니 넌 날 인류의 수호자에게 인도해라. 거래를 받아들이겠느냐?
그래. 일단은.
좋아. 하지만 조심해라, 테란. 도전을 맞이하게 될 테니.